원수 공급 볼밸브를 십자 모양이 되도록 잠가줍니다. 정수기의 출수 레버를 열어 내부에 고인 물을 완전히 빼주세요. 이때 물이 완전히 멈출 때까지 빼줍니다. 물이 완전히 멈추면 출수 레버를 잠가줍니다. 제품 상단의 커버 볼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열어줍니다. 필터 커버를 위로 들어 올려 분리해줍니다. 제품에 포함된 하우징 핸들을 이용하여 필터 하우징의 캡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열어줍니다. 제품을 들어 하우징 내부에 고여있는 물을 완전히 쏟아냅니다. 사용한 필터 카트리지를 꺼낸 후 하우징 안에 물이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남은 물을 마저 따라냅니다. 새로운 필터 카트리지가 기존 카트리지와 같은 번호인지 확인 후 뚜껑을 제거하고 오링이 꼬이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필터 카트리지를 오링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하여 하우징 내부에 꾹 눌러 삽입하십시오. 하우징 뚜껑에 오링이 꼬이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우징 뚜껑을 돌려 닫아줍니다. 하우징 핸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캡이 잠기며 가능한 강한 힘으로 잠가주십시오. 원수 공급 볼밸브를 일자 모양으로 열어줍니다. 원수가 공급되면 하우징 내부에 물이 새는 곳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하우징 핸들을 제자리에 꽂아주고 필터 커버를 덮어줍니다. 커버 볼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가줍니다. 출수 레버를 열어 물을 통과시켜 주십시오. 필터 분진들이 배출될 수 있으므로 약 1에서 2분 정도 물을 배출 후 음용하십시오.